세상의 모든 지식 언더스탠딩. 자, 이번에는 백종훈 기자님이 나오실 건데요.
예.
백종훈 기자님은 항상 또 현장을 돌아다니시는 분 아닙니까? 이번에는
출장을 위해서 나는 기자가 됐다.
진정한 기자지.
네.
자, 이번에는 송도국제도시를 가신 모양인데 여기에 그게 있대요, 요즘.
네,
103층짜리? 하여튼 굉장히 높은 빌딩 짓는다는데 그게 하필 인천공항 옆이라네.
비행기가 조금 피해가면 되지 뭐 라고 생각해서 짓게 해준대요.
지켜준대요.
그래서 논란이랍니다.
네, 요거 한번 백종훈 기자님한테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네.
백종훈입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왜 송도에 100층짜리 왜 짓는 거예요? 103층?
송도 랜드마크 타워가 그 송도 국제도시 신도시죠. 그 6809라고 그 호숫가 있는 북서쪽입니다.
예. 네.
거기에 송도 달빛축제공원역이 있는데 그 인근에 송도 국제도시 6809가 랜드마크를 짓자라는 말이 2006년도부터 사실은 나왔고요.
꽤 됐네요.
음.
예, 꽤 오래된 얘기입니다. 지금 나온 그 컨소시엄은 블루코어 컨소시엄이라는 곳에서 지금 2023년에 본협약을 맺고
음.
예.
7조 6천억 정도 들여서 103층짜리를 짓겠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고,
음.
예.
그럼 뭘 짓는다는 거냐? 랜드마크 타워를 올리고 그 주변에 테마공원, 주거, 복합, 상업시설을 짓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인천국제공항하고 뭐 송도국제도시가 가까운 거는 다들 아실 텐데, 그 활주로 위치가 조금 있다가 슬라이드 준비되면 보시겠지만 그 활주로 위치가 딱 비행기가 이렇게 내리려다가 다시 상승할 때 딱 걸리게 돼 있어요, 건물에.
예. 네.
예, 예.
아.
그래서 그 건물을 높게 짓게 허락해 주는 게 과연 맞는 걸까? 라는 논란이.
이 그림 나왔는데 요거 좀 보시면서 보고 설명해 주시죠.
예, 예. 예, 여기가 이제 지금까지 설명드린 위치입니다. 송도 국제도시의 북서쪽에 요 호숫가에 있는 요 위치 6809에 랜드마크 타워를 하려는 거고요.
네. 저 옆에 있는 저런 또 삐죽한 걸 짓겠다.
예, 이거는 예상도 조감도인데 아직 국제 공모 설계는 아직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저거 길 건너 그 호수 건너 쪽에가 지난번에 말씀하셨던 중고차 매매단지 부영 땅
예. 아, 그거는 예, 오른쪽입니다.
예, 예, 그게
예, 예, 그거는
있는 땅 거기죠?
오른 땅이고. 예.
말씀드린 거는 요쪽 언저리가 되겠고요.
예.
예.
옥련동 이쪽이고요.
조금 위가 인천공항이네요. 바로 위에.
예, 예. 저거 보면은 다음 그림 보시면 금방 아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예.
여기에 조금 작긴 한데 요런 103층짜리를 짓겠다는 거고요.
높긴 높네. 103.
예, 높긴 높을 거고, 여기 작은 지도에 여기가 인천공항입니다. 예, 그래서 인천공항에서 이렇게 비행기가 착륙하려다가 뭔가의 이유로 이렇게 상승하게 되면 딱 여기 걸리는 위치에 건물이 위치하고 있다는 거고요.
음.
그래서 이걸 하게 해주는 게 맞느냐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현장은 지금 공터예요.
아.
지금 가보면 그냥 공터로 이렇게 돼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예.
지금은 이렇게 허허벌판으로 되어 있고, 야, 이쪽 갔다 오셨구나.
네. 예.
아니 근데 보기에는 약간 떨어져는 있어 보이는데 그게 문제가 많이 될까요?
예. 예, 슬라이드 잠깐 보시면, 예, 지금 인천공항 약간 큰 지도 이제 띄웠는데요.
어떤 게 문제일까요? 네.
이렇게 항공기가 와서 이제 활주로가 4개가 있죠.
예.
확장 공사를 해서 인천공항이.
음.
내리면 문제가 없는데 내리고 뭔가 문제가 있어서 상승할 때 복행이라고 요번에
음.
이번에 무안공항처럼.
제주항공, 예, 무안공항 문제에서 나왔던 그 복행 고어라운드를 하게 되면 상승하게 되면 딱 여기에 위치하게 됩니다.
예. 예. 아.
그래서 지금 인천국제공항 문제가 있기 때문에 작년에 내내 우리가 뭐 보도로 다 맨날 볼 수는 없지만 그 103층으로는 좀 그렇고 420m죠.
예. 어.
103층이면. 근데 서울지방항공청에서 한 25m 정도 낮춰라.
어.
그래서 예, 그렇게 권고를 했었고요.
그렇게 권고를 했어요.
작년 상반기까지.
예.
그러면은 정확한 층수는 안 나오는데 100층에 약간 안 되게 설계가 돼야 됩니다.
예.
근데 100이라는 상징성이 있잖아요. 그래서 인천경제자유구역청이나 사업자인 그 블루코어 컨소시엄은 100자를 달고 싶은데 상징성 때문에 그래서 예, 계속 요청을 해왔고 서울지방항공청이 용역을 한번 해봤어요.
예. 아, 하여튼 100 이상은 하고 싶은데. 와. 어.
그럼 이게 과연 안전한 건가?
예.
라고 용역을 6개월간 하더니 지난달 26일 그 제주항공 참사 3일 전에 인천경제청이 됐다라고 보도자료를 내면서 입장자료를 내면서 아, 서울지방항공청하고 용역을 해봤더니요.
야. 예. 예. 예.
각 상승 각도를 좀 조정하는 안을 적용하면 103층 그대로 가능하답니다. 라고
상승각도 조정이 무슨 말입니까, 그게?
예, 무슨 말인지 설명을 드리면요. 여기 그 평면도를 약간 잘라서 보여드린 건데 아까 설명드린 그 착륙하려다 다시 날아오른 복행을 할 때 건물이 뭐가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 네. 그 앞에, 예.
그래서 그 앞에 그래서 보수적으로 잡으면 2.5% 상승 각도. 그러니까 100m를 항공기가 날아갈 때 2.5m 올라가는 거를 2.5% 상승 각도라고 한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요게 가장 보수적인 기준인데 이걸로 계산하면 건물 끄트머리가 걸린다는 거예요.
걸려요.
103층에. 그래서 안 된다라고 지난해 상반기까지 서울지방항공청에서 얘기하다가 예, 그러다가 작년 그러면 지난달 26일에 갑자기 왜 됐다고 통보를 했느냐?
처음에 안 된다고 했는데, 예.
인천경제청에 3%의 상승 각도를 적용하면 살짝 이렇게 안전하게 지나갈 수 있다라고 예비 용역이 됐다라고 인천경제청에 서울지방항공청이 통보를 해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야.
인천경제청은 됐다 그러면서 이렇게 입장자료를 내고 여기 보면은 아, 용역 결과 이렇게 나와서 이제 국토교통부의 정식 인가를 1년 동안 절차를 밟아서 하겠습니다.
음.
103층 가능합니다. 이렇게 지금 입장 자료를 낸 게 지금 보시는 슬라이드의 내용입니다.
아니, 아까 방금 말씀하셨던 그 각도 있지 않습니까?
예.
비행기가 이제 다시 뭐라고 했죠?
복행입니다.
복행?
예, 예.
복행을 할 때 이제 제대로 착륙이 안 돼서 이렇게 다시 돌아가지고 내리는 거잖아요.
예, 예.
유턴.
예.
다시 유턴을 하는 건데, 유턴할 때 그게 3도 이상 올라간다.
예.
처음에는 2.5로 해서, 야, 만약에 2.5도까지 가면 위험하니까 그거보단 좀 낮게 하는 게 조금 안전한 것 같아. 그랬다가 왜 3도로 입장이 바뀌었을까요?
예. 아까도 살짝 설명을 드렸는데, 국토부의 그 비행 절차는 다 규정이 있습니다.
네.
미국 연방항공청이나 국제민간항공기구 아이카오의 규정을 다 번역하고 참조해서 예규가 있는데 그 예규에는 기본적인 상승각도, 복행 시 상승각도는 2.5가 맞긴 해요.
네.
그래서
2.5가? 2.5로 하는 게 일반적인 기준이에요.
일반적이고 보수적인 기준이라서 맞긴 해요. 그래서 서울지방항공청이 지난해 상반기까지 그래서 반대를 했던 거고 여러 가지 요청 때문에 용역을 했던 거예요.
예.
용역에는 여러 가지 항공사 의견 청취, 조종사 의견 청취, 그리고 여러 가지 국제 기준 참고 이런 것들이 있는데 용역을 해보니까 서울지방항공청 관계자의 설명으로는 3% 정도로 살짝 높여도 되겠다. 안전상. 근데 이제 뭐 물론 모든 게 그렇지만 항공기란 게 굉장히 전문적인 분야고 그 비상 상황에서 복행하는 비상 상황에서 과연 얼마나 기술을 들어 올려서 몇 도를 더 상승할 수 있느냐를 여러 가지 경험적인 뭐 의견 그리고 뭐 통계적인 의견, 항공사의 의견, 조종사 의견 같은 거를 들어봐야 돼서 그랬다고 합니다.
예. 갈 수 있느냐.
근데 그게 2.5에서 5라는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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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그러니까 굳이 이번에 또 물어볼 게 아니라 2.5에서 5 사이로 복행 그 각도를 정하는 거라면 2.5로 하면 건물에 걸리는데 2.5에서 5 사이니까 3으로 하자 그러면 안 걸린다 그 얘기한 거잖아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걸 무슨 용역까지 주고 검토를 해요? 그건 계산인데 그냥.
예.
그럼 그래도 되는 거라면 용역 주기 전에 한 4%로 올려서 하지. 그러면 2.5에서 5 사이면 그냥 그렇게 계산하는 거예요, 그냥?
근데 뭐 계속 비슷한 말씀을 드리지만
뭔가 계산법은 있었을 것 같은데.
네.
계산법은 당연히 있는데 실질적으로 예를 들어서 뭐 풍속이나 풍향 같은 요소도 있을 것이고요.
예. 아, 그 동네에서도 3으로 해도 되냐?
그리고 예, 예.
그 동네는 죽어도 2.5로 해야 되냐?
예, 그리고
아, 그거는 검토를 해야 된다.
인천공항의 어떤 그 활주로의 각도, 그리고 주로 그 복행을 혹시 하게 된다면 그 복행을 한 항공기의 특성, 무겁고 뭐 큰 항공기이냐, 작고 가벼워서 복행이 살짝 해도 좀 되는 거냐, 뭐 여러 가지 항공기의 특성,
음. 예.
예.
풍속 풍향의 특성, 활주로의 각도 이런 것들 때문에 용역이 필요하다는 게 전문가들의 설명입니다.
아.
송도는 이거 그냥 된다고 해주고 싶었을 것 같고 랜드마크 지어야 되니까.
그렇습니다. 예, 예.
야, 안 돼. 그거 어떻게 그렇게 하면 안 되지. 비행기 위험하지. 라는 쪽의 입장을 가진 쪽은 없었어요?
원래도 서울지방항공청 입장을 바꾸기 전에는 반대하는 쪽이었는데 지금 된다고 얘기를 한 거고요.
예.
지금 우려하는 쪽 입장은 대표적으로는 인천시의회 건설교통위원회입니다.
예.
슬라이드 잠깐 보시면 김대중 인천시의회 건설교통위원장 통화를 했는데
예.
103층 가능하다는 비행절차 변경 검토서가 지난해하고 달라졌기 때문에 그 변경이 가능하다는 용역 보고서를 일단 받아서 자기도 봐야겠다.
어.
그래서 면밀히 검토해보고 인천시의회 건교위에서도 의견을 인천시에 낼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음. 그러겠어요. 예.
물론 깐깐하게 보일 수도 있지만 안전은 시민에게 가장 중요한 거니까 그 변경 검토 보고서를 시의회 건교위도 좀 받아보고 지금 엄격하게 좀 검토를 해보겠다라는 입장입니다. 그리고 건설 반대하는 주민들도 좀 있어요.
아. 네.
슬라이드 보시면 반대하는 쪽도 있고 찬성하는 쪽도 있습니다.
예.
팽팽한데 반대하는 쪽은 지금 최근에 그 송도 국제도시의 그 인천 자유무역청 앞에 뭐 현수막 같은 것도 걸고 이게 지금 제주항공 사고도 있었는데 이렇게 층수를 허용해 주는 게 맞느냐, 안전대책이나 검토가 더 필요하다라는 그런 반대 의견도 내놓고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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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와 또 정반대로 건설 찬성 측 단체도 되게 큽니다.
예.
그 네이버 카페에 유명 지역 카페가 있는데요.
예.
거기에서 보면 거기 회원만 8만 1,000명이 넘는다고 하는데 거기에서는 요번 103층 타워 꼭 해야 된다.
어.
그리고 랜드마크로서 송도 국제도시를 좀 상징을 할 수 있고 상권도 살아날 수 있다라고 하면서 꼭 해야 된다는 쪽의 입장을 보이면서 주민들 사이에서도 의견도 좀 갈리는 그런 모습입니다.
어. 이게 지금 그 서울지방항공청 그게 이제 2.5% 각도를 2.5%에서 3%까지는 가능할 것 같아.
예.
그래서 원래대로 103층 지어도 될 것 같아. 이렇게 입장을 번복한 거잖아요.
예, 예.
그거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은 아직 안 나온 모양이네요. 그러니까 아까 이제 그 지역에서도 그런 내가 검토를 보고 검토 보고서를 보고 생각했다고 하는 게 일단 그렇게 일단 비공개고.
그렇습니다. 예. 예. 일단 용역 보고서가 비공개 상태이기 때문이고요.
아,
저도 그 답변을 듣기 위해서 굉장히 오래 걸렸는데 그 항공이란 것 자체가 좀 이렇게 보안이나 뭐 전문성이 있다 보니까 그 사유 같은 것을 막 그렇게 밝히지는 않고 있는데 어쨌든 제가 열심히 들은 설명은 그 2.5% 상승 각도, 복행시 상승 각도라는 게 금과옥조의 무슨 뭐
예. 음.
그런 것까지는 아니다.
그런 것까지는 아니다.
오케이.
예.
비행기의 종류, 풍향, 풍속, 지역의 특성 이런 것들 고려해서 검토해서 밝힐 수 있는 거 아니냐.
음.
꼭 번복이라고 생각하지 말아달라라는 게
근데 그거야 이제
그렇긴 한데
서울지방항공청의 입장입니다.
과학적, 공학적 검토였으면 그거 뭐 어떻게 시비에 붙을 수 있겠어요?
그렇긴 한데 처음에는 2.5%라고 했다가 그랬다가 이제 막 반대도 있고 왜 103층 못 짓게 하냐고 해서 3%로 옮겨서 그 턱걸이로 그걸 맞췄다는 게 좀 이상하긴 해요.
네, 예.
정황상.
처음부터 그럼 검토를 했어야지.
처음부터 그럼 3% 괜찮네요 라고 하든가.
그렇죠. 예. 예.
왜 바뀌었는지를 납득이 충분히는 안 되긴 하네요.
비행기 그 항로의 어떤 그 비행 절차 예규에 보면 저도 예규를 뭐 몇백 페이지 되던데 보면은 2.5%가 기준이라는 게 굉장히 많이 강조가 돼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복행 시에 상승 각도는 2.5%로 보수적으로 보는 게 맞긴 맞고요.
음. 예.
그래서 전직 조종사들 통화를 해보니까 슬라이드 잠깐 보시면 뭐 안전심의가 면밀히 검토된다면 뭐 금과옥조에 무조건 2.5% 복행 상승 각도를 해야 된다 그런 건 없다.
음. 예.
다만 이번 일은 뭐 제주항공 사고도 있었기 때문에 안전 고려해서 보수적으로 좀 검토되면 좋을 것 같긴 하다라는 게 전직 조종사들의
음.
뭐 그거야 뭐.
얘기였습니다. 예.
야.
그게 근데 공항에서 비행기가 이렇게 왔다가 다시 유턴할 때 반드시 그 건물에 걸려요?
예.
그러니까 유턴할 때 이렇게 된다는 거잖아요, 지금.
옆으로 피해갈 수는 없냐. 어.
예, 예.
야, 이러면 안 되고 조금 더 높여 이렇게 각도를. 그럼 이렇게 올라갈 수 있으니까 <gasps> 다행이다 이 얘기인데 그냥 옆으로 기준하면 안 돼요?
예, 예.
이렇게 왔다가 꼭 이렇게 가는 이쑤시개 같은 건물인데 꼭 그거랑 부딪혀요?
예.
돌다가?
아, 그게 항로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 지금 보면 그 인천공항의 어떤 활주로의 각도도 문제가 있는 것 같고요.
부딪힐 수도 있으니까 하여튼
그렇지.
예, 예.
걸리적거리는 건
그
요
없애야 돼.
앞에 있다는 것
슬라이드 보시면
그런 얘기인가?
같아.
인천국제공항이 하필이면 활주로가 이렇게 그 요 사선으로 이렇게 돼 있고 요게 이제 피하기가 어렵게 딱 거기에 걸쳐 있기 때문에 물론 뭐 예를 들어서 여기로 간다고 뭐 100% 부딪힌다 그런 건 아니겠죠.
예.
근데
하여튼 걸리적거리는 거가 옆에
예.
걸리적거리는 게 확실하다는 거죠.
있으면 안 돼.
아,
예.
아, 피해갈 수는 있지만 위험하고 헷갈려.
저 위험해 보여요.
예를 들어서 인천공항 활주로가 다른 각도였으면 훨씬 덜했을 것 같긴 해요.
예.
그리고 제가 혹시나 해서 이거 많이 듣던 갈등 아닌가라는 분들한테 예, 롯데월드
롯데월드 활주로 옆으로 뺐지.
롯데월드, 예, 예.
활주로를 제가 참고로 보여드리면 롯데월드 활주로 때도 그랬잖아요.
어.
동편 활주로를 3도가량 각도를 트는 걸로 변경해서 허가했는데 아니 뭐 무슨 항공기가 3도 튼다고 뭐가 달라져?
음.
라고 그때 많이 그랬었잖아요.
음. 예.
여기 보시면 이게 빨간 게 동편 활주로가 이렇게 기울어져 있어가지고 항공기가 접근하면 롯데월드 타워에 더 붙어야 됩니다.
음.
어,
그래서 이렇게 나가야 돼서 이걸 더 떨어지게 오른쪽으로 이렇게 3도 기울인 거예요. 그러면
어,
음.
보통 우리 비전문가가 생각할 때 아니 활주로를 3도 기울인 게 무슨 큰 뭐 효과가 있을까라고 하는데
음, 예,
음.
그만큼 그 항공기 비행이란 게 생각보다 그 걸리적거리는 거에 대한 민감하고 그 각도나 높이에 대해서 민감하다는 것을 요 사례로 보면
예.
그런 이슈가
아하.
예, 알 수가 있습니다.
있었군요.
예.
와.
안 기자님 말씀대로 그러니까 그럼 이거 최초에 할 때 검토도 하고 용역도 하고 해서 최종적으로 된다 안 된다 답을 줬어야지.
음, 어,
예.
음.
이 의심이 없지.
예, 예.
그거 안 돼요 라고 했다가
라고 했는데,
예.
좀 해줘.
막 하는, 어,
그래서 좀 해줘? 그럼 보자. 돼요? 이게 뭐 하는 짓이냐고 이게. 안 되면 안 되고 되면 되는 거지.
어,
그렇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최종적으로 된 것도 아니에요. 왜냐하면 국토교통부 1년 정도나 걸리거든요.
예.
국토교통부에 이런 이런 설계로 이런 이런 항도로 이렇게 이렇게 복횡 각도로 하겠습니다라고 용역 보고서를 완전히 결론 안으로 만들어서 내서 심의를 해서 통과해야 되는데 보통 1년이 걸립니다.
음.
그리고 국토교통부도 제가 통화해 보니까 그거 그냥 구두로 이렇게 해서 됩니다라고 해서 될 문제는 아니고 공학자들하고 항공 전문가들 모여서 심의를 해야 된다. 그래서 그거 하는 데만 거의 1년이 걸릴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그 심의 끝나기 전까지는 다들 조용히 있어야지 왜 이걸 된다 안 된다 말이 많습니까?
보도자료도 냈대잖아.
예.
우리가 드디어 하게 됐습니다.
어디서 인천에서?
예,
인천 경제자유구역청에서 보도자료로 입장자료로 이걸 오픈을 했는데 조금 섣부르다는 생각 하실 수 있고요. 저도 그런 생각이 조금 들었고, 왜냐하면 국토부 최종 승인이 난 건 아니잖아요. 그냥 서울지방항공청 됩니다라고 정도 얘기를 한 거지. 승인권자는 국토교통부입니다. 이게 인천광역시에서는 아주 계속 송도 국제도시에서는 굉장히 과제처럼 왔던 걸 아주 요약해서 보여드리면 2006년에 처음 그때는 이제 인천타워라고 그랬었는데 랜드마크를 짓겠다.
예,
그래서 미국 회사인 포트만 홀딩스가 투자한 송도 랜드마크 시티에서 인천경제청하고 협약을 맺어서 추진을 하다가 2008년에 금융위기가 옵니다.
음, 예, 음.
그래서 부동산 경기도 완전히 침체가 돼서 완전히 그 사업이 좀 거의 유야무야 됐다가 유정복 시장 1기, 6기 유정복 시장 때 2017년에 블루코어 컨소시엄, 이 뭐 대상산업, 뭐 GS건설, 뭐 포스코 E&C 등이 참여한 곳인데요.
그랬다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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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가 일단 우선 협상자로 지정이 됐어요.
예,
그런 다음에 또 한동안 뭐 인허가 받고 토지 변경하고 그런데 뭐 여러 가지 논란이 있고 공청회도 엄청 했습니다.
이야.
그러다가 2022년에 드디어 인천광역시 차원의 투자심의 통과하고요.
예.
2023년에 이제 최종 본협약을 맺어서 이 사업이 이제 추진되고 있었죠.
엄청 오래된 프로젝트긴 하네요, 이게.
예. 근데 작년에 서울지방항공청이 그때까지는 이제 좀 반대를 하다가 예, 지난해 말에 이제 구두 통보긴 하지만 잠정 통보긴 하지만 이제 될 것 같다라고 통보를 해줬다는 것이죠.
어. 예. 통보를 했는데 그 바로 며칠 후에 무안 사고가 난 거예요?
예, 예, 그렇습니다.
아하.
그래서 상징성이 있다는 그런 주장을 펼치고 있고요. 경제적으로 이게 타당하냐, 할만하냐에 대해서 찬반 입장은 많이 갈리고 있어요.
예.
지금 슬라이드 보시면 일단 경제적 타당성이 조금 부족하다라는 쪽은 서정국 인천대 도시행정학과 명예교수 입장을 들어봤는데요. 랜드마크 사업이 사실은 아까도 보여드렸다시피 얘기 나온 건 2006년, 2007년이다.
음.
그래서 올해 공전이 되면서 2015년 정도부터 주변에 고층 아파트들이 들어서기 시작했다.
예.
그래서 이 상태에서 랜드마크를 100층 이상짜리를 지으면은 교통 문제나 주민 프라이버시 문제 뭐 다 내려다 보일 테니까 그런 문제 소지가 좀 있다라는 게 서종국 교수의 얘기였고요.
음. 음. 예. 어.
환경단체인 인천평화복지연대의 이강호 사무처장은 초고층 랜드마크 시대는 이제 좀 트렌드는 이제 지난 것 같다.
음.
그리고
그게 자랑이 될 때가 아니다 이제.
그래, 그래.
이제 좀 지난 것 같다.
어.
그리고 송도국제도시가 원래 그린시티 표방하는 거 아니냐. 근데 100층 초고층 랜드마크란 게 좀 안 맞는 것 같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음.
그래. 그냥 종이학 1000마리 이제 그만 접어.
예. 다만 반면에 이제 사업을
유행도 다 지났는데.
사랑이
추진하는
아이 그냥 한 10마리만 접자 그냥.
이루어지려고 하는 거야? <laughs> 예.
이 인천광역시나 인천경제청에서는 아니 랜드마크 지금 숙원 사업인데 꼭 해야 된다.
예.
송도 국제도시의 핵심이 될 것이다. 그리고 인천국제공항에서 볼 때 뭐 비행기 흔히 말하는 내리다 보면은 보일 거 아닙니까? 그래서 굉장히 인천국제공항으로 볼 때도 대한민국의 어떤 상징, 관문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저게 상징 역할 될까요? 비행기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 저 높은 건물은 뭐야? 그런다는 거잖아요.
네.
어.
그리고 찬성 주민들이나 상인들도 많은데 지금 보시면 슬라이드 보시면 송도 랜드마크 건설이 좀 그 주변에 송도 원도심, 이건 제가 저번에 갔었던 옛 송도 유원지 같은 데가 되겠죠.
예. 음. 예.
원도심의 미개발지나 남쪽의 남동공단 쪽 발전에도 좀 영향을 끼칠 수 있지 않느냐. 그리고 송도 랜드마크와 그 북서쪽 해변을 복합 개발하면 굉장히 그 상권이나 부동산에도 긍정적 효과가 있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있을 것 같다.
그게 뭐 어차피 민간이 짓는 거니까 민간이 알아서 하긴 하겠으나
아. 하긴 하겠으나.
뭐 굳이 혹시 비행에 위험이 있다면
조금 보수적으로 하는 게 맞는 게 아닌가 싶은
그거 랜드마크
네.
생각은 듭니다.
하느라고까지 할 거면 좀 그건 아니야. 물론 이제 이게 한 50년 전이나 이랬으면 야 랜드마크 중요하지. 그 조종사들이 조금만 신경 쓰면 되는 걸 가지고 좀 신경 좀 쓰십시다 해도 되는 건데 어느 쪽든 가능은 한데
예.
네.
이제 안 대표님 말씀하신 대로 랜드마크라고 하는 건물의 뭐 상징성, 효용성, 뭐 그걸로 인해서 관광 유치 이런 게
아, 근데 이게, 아니, 그니까요.
뭐 옛날 같지 않을 것 같기도 하다. 그게 뭐
롯데타워의 경우를 계속 좀 말씀드리는데, 롯데타워의 경우에도 그 사업 추진 정식으로 발표한 게 롯데그룹이 1994년도였습니다.
예.
근데 15년 동안 이런 논란이 있었다가 2009년에 이제 허가, 예, 낮춘다고 했다가 다시 원한대로 했다가 디자인도 바꿨다가 뭐 여러 가지 논란이 활주로도 지금 틀었다가 뭐 그러다가 했는데,
논란이 있었죠. 낮춘다고 했다가 뭐 다시 했다가 뭐, 네. 그러니까 그게 그 롯데그룹도 그 선대 회장의 그 원대한 꿈이었대잖아요.
예.
그게 뭐, 아니 뭐 이렇게 얘기하면 좀 하긴 하지만 알겠습니다. 이 서울지방항공청이 그 왜 바꿨는지에 대한 자세한 자료가 일단 나오는 게 중요하긴 하겠네요.
네.
그래서 그게 과학적인 근거가 있는 건지 없는 건지 그게 좀 중요하긴 할 것 같습니다만 기본적으로 그렇게 딱히 마음에 들진 않네요. 개인적으로는.
그러니까 왜 그거 한번 나중에 한번 취재 한번 더 해봐 주세요. 처음에는 왜 no라고 했냐. 어차피 끝까지 버티지도 못할 거면서.
예, 처음에 no 사유는 아까 말씀드린 듯이 명확하긴 합니다. 보수적으로 복행시 상승 각도를 2.5%로
2.5가 제일 보수적인 기준이니까
근데 그럼 그게 마이크 갖다 대서 no 그런 거예요?
잡아야 되니까. 예.
아니면 본인이 나서서 야야야 no야 no 이런 거예요? 왜 아직 결과도 안 나왔고 그
네.
처음에는 2.5로.
과정에서 항공청이 지금 발언할 순서도 아닌 것 같은데.
아, 그게 지금 인천광역시 인천경제자유구역청에서 두 가지 타워를 추진하고 있거든요.
예.
예, 송도 국제도시의 그 타워랑 송도 랜드마크랑 청라 신도시의
네.
네.
청라 타워를 또, 예, 그걸
또 랜드마크예요?
네.
<laughs> 하고 있어요. 두 개를 하고 있습니다.
랜드마크. 예, 예.
그래서 그거를 할 때, 입찰을 할 때 서울지방항공청과의 협의가 필수고 그 입찰 공고를 그 서울지방항공청의 승인이 안 나면 어려운 그런 게 있었어요.
아하. 예.
그래서 계속
그때 입장을 낸 거예요.
서울지방항공청이 2.5%를 적용해서 조금 좀 송도 랜드마크 타운 좀 그렇다, 25m 낮추자라고 얘기를 해서 발언을 하게 된 겁니다.
낮게 지시오. 어.
그게 뭐 이렇게 나서서 발언했다기보다 그걸 지을
아.
아.
때 협의 절차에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그럼 지은 것도 아니고 아직 입찰도 안 한 거죠?
예, 입찰 공고도 아직 안 냈습니다.
그러면
설계도 아직 안 됐습니다. 국제 설계 공모를 상반기에 할 겁니다.
항공청의 의견은 어느 단계에서 내야 되는 거, 허가를 득해야 되는 거예요? 그분들의 항공청에 도장을 받아야 되는 건?
도장이라기보다 입찰 공고를 낼 때 서울지방항공청 같은 지방항공청과의 협의가 필수이죠.
네. 아, 협의를 해서. 근데 이번에 입찰 공고가 그럼 나게 됐다는 거죠.
그래서 입찰 공고를 곧 하려고 몇 달 뒤에 하려고 합니다.
그 과정에서 안 된다고 했는데 다시 설득해서 되는 걸로 바꿔주고, 그리고 나서 항공청도 그럼 그러자고 하고
예. 예. 용역을 해서 예, 예. 예.
그게 제일 이상해.
입찰 공고가 난다.
예.
그게 제일 이상해. 처음에는 안 된다고 했다가 용역을 줬더니 다시 된다고 했다.
그럼 항공청은 뭘 보고 안 된다고 했던 거죠?
그냥 2.5%로.
그냥?
2.5%가 가장 보수적인 기준이니까
보수적인 기준을 적용한 걸로 보입니다. 예. 그 얘기는 답변을 하더라고요. 일단 제일 보수적인 수치로 일단은 얘기를 한 거고, 용역을 해보니까 아까 말씀드린 다양한 요인 뭐를 검토해보니까 가능하다고 봤다.
좀 이상한 것 같아. 네.
참고로 롯데타워 얘기를 계속 말씀드리는데, 롯데타워도 처음에 공군만 반대했던 게 아니고 그때 건설교통부, 국토부도 그때 반대했었습니다. 예. 보통 원칙론자, 안전주의자들 처음엔 반대를 하다가 이제 여러 가지 상황이나 이런, 예.
그때는 대통령이 해주라고 했다면서요. 내가 다 그거 해봐서 아는데 괜찮아 그거. <laughs> 군대도 안 갔다 오신 분이.
아, 참 걱정되네.
<laughs>
랜드마크가 뭔지. 알겠습니다. 요 내용 우리 백 기자님이 하신 내용 그 언더스탠딩 텍스트에 좀 자세히 맨날 올려주시죠.
예, 예.
요거
저희 언더스탠딩 기자들이 그 네이버 프리미엄 컨텐츠로 저희가 방송했던 내용 중에 핵심적인 부분, 그리고 약간 뭐 더한다면 좀 더 자세한 내용 같은 것들을 텍스트
예, 예.
네.
기사 형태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네이버에서 언더스탠딩 텍스트 이렇게 딱 치면
예.
네.
바로 찾을 수 있으니까. 네, 백 기자님 잘 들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